미 국무부 구내식당에서 불고기 한 점 맛보려고 점심시간마다 줄이 수백 미터까지 늘어난다는 사실 상상이나 해보셨습니까? 이천이십오 년의 지구촌 미식지도는 불과 몇 해 전과는 완전히 다른 색으로 칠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선명한 색채의 한가운데에는 케이 에프오오디라는 이름표가 번뜩이고 있습니다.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미국인들의 점심 식탁을 지배하던 것은 케첩으로 버무린 meatloaf나 버터를 듬뿍 바른 그릴드 치즈 샌드위치 같은 전형적인 American comfort food였지만 지금 워싱턴 디씨의 국무부 청사에서는 상황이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회색빛 관료주의의 상징 같던 건물 한복판, 하루 평균 일만여 명이 몰리는 거대한 구내식당에서 가장 먼저 동나는 메뉴가 바로 비빔밥과 불고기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이곳에서 일하는 수많은 외교관과 분석관들이 그릇 가득 고추장과 채소, 달콤짜릿한 양념고기를 쓱쓱 비벼 먹으며 이 맛이면 전 세계 식당가가 흔들리는 것도 놀랄 일이 아니다라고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이야기한다니 그 장면만 떠올려도 묘한 뿌듯함이 솟구칩니다. 더 흥미로운 건 이 음식을 바라보는 미국인들의 시선이 과거와 완전히 달라졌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익숙하지 않은 향이라며 젓가락조차 들지 않던 사람들이 이제는 점심시간만 되면 자리를 잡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때로는 늦게 도착해 재료가 소진되면 아쉬움에 한숨을 내쉰다니 말입니다. 사실 국무부 구내식당은 전 세계에서 모인 유능한 인재들이 바삐 오가는 곳입니다. 그만큼 다양한 문화권의 음식을 한꺼번에 맛볼 수 있도록 꾸며져 있는데 이 넓은 공간에서 최근 몇 년 사이 가장 두드러진 변화는 한식 코너의 폭발적 성장입니다. 비빔밥이 열 달러 중반대 가격에도 불구하고 판매량 일 위를 고수하고 매콤한 양념치킨이나 담백한 두부, 토핑을 원하는 대로 추가할 수 있는 선택지 덕분에 맞춤형 건강식이라는 타이틀까지 거머쥐었죠. 재미있는 것은 이곳을 찾는 사람들이 단순히 배를 채우기 위해서뿐 아니라 오늘은 어떤 토핑 조합이 더 어울릴까? 라며 작은 실험을 즐긴다는 점입니다. 음식이 문화적 놀이이자 소통의 매개가 된 셈인데 이는 우리가 늘상 거리 포장마차에서 무심코 맛보던 비빔밥과 떡볶이, 삼겹살이 글로벌 푸드 트렌드를 뒤흔드는 거대한 파도 역할을 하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열풍을 단순한 유행 정도로 치부하기엔 배후 동력이 너무도 탄탄합니다. 그 중심에는 비범하지만 동시에 놀랄 만큼 소박한 재료, 고추장이 있습니다. 매콤하면서도 은근한 단맛을 품고 있어 영문 매체에서조차 sweecy SWICY, 즉 sweet와 스파이시를 합친 신조어로 표현되는 그 맛. 씨엔비씨가 이천이십사 년 말 대형 리포트로 다룰 만큼 미국 요식업계를 뒤흔든 결정적 키워드가 바로 이 고추장 매력입니다. 데이터 분석 기업 데이터센셜이 집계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만 해도 미국 레스토랑 전체 메뉴 중 단 삼 퍼센트만이 맵단 요소를 담고 있었는데 불과 이 년 사이 그 비중이 십 퍼센트로 급등했습니다. 핵심에는 고추장을 활용한 샌드위치, 스낵, 소스, 심지어 디저트까지 무궁무진한 실험이 자리합니다.
샌드위치 체인 쉐이크쉑는 불과 몇 달 전 코리안 프라이드 치킨 샌드위치를 출시하면서 손님들이 직접 더 맵게 만들어달라며 고추장 소스를 추가 요청한다라고 밝혔고, 맵게 해줄수록 기꺼이 돈을 더 지불하겠다는 피드백이 이어지면서 공급량을 두 배로 늘렸다는 후문까지 나왔습니다. 고추장은 한국에서는 너무 흔해서 마치 공기처럼 존재를 의식하지 못할 정도의 재료입니다. 떡볶이 골목에 서린 구수한 냄새, 학교 앞 분식집에서 김이 모락모락 오르던 컵떡볶이 속 양념, 겨울이면 포장마차 어묵 국물 냄새와 뒤섞여 코끝을 찌르던 그 자극적인 향이 모두 고추장의 작품이었죠. 그런데 흔하디흔한 그 빨간 양념이 태평양 건너에서 가장 힙한 테이블 토크 소재가 되면서 미국의 천이십 세대는 고추장을 필수 소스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핫소스의 시대가 끝나고 고추장의 시대가 왔다는 농담 섞인 말이지만 실상은 농담이 아닙니다. 멕시칸 살사 소스나 스리라차를 즐겨 쓰던 셰프들이 최근 너도나도 고추장 레시피를 연구하며 고추장을 국물 요리뿐 아니라 비건 샐러드 드레싱, 파인애플 구이에 곁들이는 그릴 소스에도 응용합니다. 고추장이 이토록 세상을 뒤집는 동안 또 하나의 평범했던 식재료가 국제 미식 무대에서 조명을 받았습니다. 삼겹살, 그 중에서도 한국식 삼겹살 구이가 주인공입니다. 과거 서구 사회에서 삼겹살은 사료 혹은 저가 가공용으로 분류되며 홀대받던 부위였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 년대 초 한국이 경제성장 기지개를 켜면서 값싼 수입 삼겹살을 대량으로 소비하기 시작했고, 이 독특한 쌈 문화와 함께 삼겹살 한국이라는 이미지를 공고히 다져나갔습니다. 상추 한 장에 구운 삼겹살을 올리고 마늘 구이에 쌈장까지 더해 입안 가득 감칠맛을 폭발시키는 그 경험은 스테이크에만 익숙하던 미국인의 미각을 정면으로 강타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이천이십사 년 구글 트렌드에서 SAMGYEOPSAL 키워드 검색량은 이천십구 년 대비 무려 여섯 배가량 치솟았고, 칠레, 캐나다, 호주 등 돼지고기 수출국들이 한국식 삼겹살 커팅 공정을 도입하는 사례도 급격히 늘었습니다. 칠레 육류수출협회 도밍게스 회장이 한국이 만들어낸 수요가 전 세계 흐름을 바꿨다고 말할 정도였으니까요. 할리우드 유명 배우들이 예능 프로그램에 나와 라면 끓일 때 고추장을 반 스푼 넣으면 깊은 맛이 살아난다고 귀띔하고, 세계적인 셀럽 셰프 데이비드 장이 자신의 넷플릭스 다큐멘터리에서 고추장이야말로 천년의 역사를 품은 발효 미학이라고 칭송하면서 한식은 더 이상 낯선 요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맛을 갈망하는 지세대에게 트렌드를 앞서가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 세대가 이천삼십 년이면 기업의 핵심 소비층이자 정책 결정의 견인차 역할을 하게 될 것을 감안한다면 한식 열풍은 일시적 돌풍이 아닌 구조적 지각 변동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한식의 힘은 가격 대비 충만한 만족도에 있습니다. 불닭볶음면을 예로 들어볼까요? 한국에서는 간식 혹은 자취생 필수품 같은 이미지인데 미국에서는 맵단 열풍을 대표하는 quick spice challenge 메뉴로 자리 잡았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불닭볶음면 오 봉지를 오 분 안에 먹는 도전 영상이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고 제품이 온라인몰에서 품절되자 해외 소비자들이 한국 팬들에게 구매 대행을 부탁하는 진풍경까지 벌어졌습니다. 소비자들이 눈에 불을 켜고 찾는 상품이 되었음에도 한국 라면 가격은 여전히 합리적 수준을 유지하고 있기에 젊은 세대가 부담 없이 시도하고 또 반복 구매하기 쉬운 구조가 완성되었습니다. 이 쉬운 시작과 강렬한 만족 사이클이 곧 한식 중독성의 비밀 열쇠인 셈입니다. 이 흐름 속에서 국무부 고위 간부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간부 전용 식당을 두고도 매일같이 일 층 구내 식당으로 내려와 불고기를 포장해가는 크리스토퍼 랜도 부장관, 그리고 불고기와 쌈장 조합을 특히 사랑한다는 마르코 루비오 장관의 일화는 이미 메이저 언론에 소개되며 정책 현장에서 검증된 K-푸드 파워라는 유쾌한 밈까지 나왔습니다. 불고기 특유의 달큰한 맛이 스트레스를 날려준다며 협상 전날엔 꼭 불고기를 먹는다는 농담도 공공연히 돌고 있으니 음식이 곧 외교라는 말이 더 이상 과장이 아닌 시대입니다. 한편 세계 여러 도시의 레스토랑 업계는 한국 때문이라는 농담 섞인 한숨을 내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소비자들이 새로운 맛 경험을 통해 삼겹살이며 떡볶이며 비빔밥을 찾기 시작하면서 과거 인기 메뉴였던 일부 양식 레시피가 상대적으로 관심을 잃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역시 음식 문화의 자연스러운 진화 과정입니다. 한식이 기존 시장을 잠식하는 것이 아니라 지루해진 미식 생태계에 활력을 불어넣어 더 좋은 맛, 더 다채로운 선택지를 제공하는 선순환의 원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으니까요. 결국 이 거대한 흐름의 밑바탕에는 한식이 가진 다면적 맛의 층위가 있습니다. 고소함, 단맛, 매운맛, 발효에서 오는 깊이와 풍미, 그리고 싸먹는 행동 자체가 주는 인터랙티브한 재미까지. 즉각적인 자극과 서서히 퍼지는 감칠맛이 한데 어우러질 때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또 먹고 싶다는 욕망을 품게 됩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한식은 익숙함과 새로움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완벽한 위치를 선점했고 그 결과가 지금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는 한식 점령 현상인 것입니다. 따라서 누군가는 농담처럼 말합니다. 이대로 가다간 미국 식당들이 다 한식당으로 바뀌는 것 아니냐고요. 물론 현실적으로 그럴 일은 없겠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있습니다. 한국인이 오래전부터 즐겨왔던 고추장 한 숟갈, 삼겹살 한 점, 떡볶이 한 접시가 이제는 세계인의 기쁨이 되었고 그 과정에서 싸구려라는 옛 이미지조차 합리적 가격에 최고의 맛을 선사하는 지혜라는 찬사로 뒤바뀌었다는 사실 말입니다. 맛은 국경을 뛰어넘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문화는 그 맛을 타고 확산됩니다. 한식 열풍은 그렇게 더 넓은 세상으로 뻗어가며 오늘도 새로운 식탁 위에 깃발을 꽂고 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